자, 칠십이 번입니다. 자, 칠십이 번에 보면 A를 한번 봐주세요. 여기 보면 일단 앞에가 주어 동사로 되어 있다. 그럼 주어 동사니까 무조건 이거는 선행사가 일단 없다. 이렇게 볼 수 있어. 근데 which하고 that하고 차이점은 which는 무조건 주어나 보어나 목적어 중에 하나가 없어야 돼. 원래 우리가 that이라고 하는 거는 자, 접속사로 쓰일 수 있다. 관계대명사로 쓰일 수 있어. 그럼 접속사로 쓰이면 이거는 완전한 형태의 문장이 돼야 되고 관계대명사가 되면 이거는 불완전해야 돼. 맞지? 근데 which는 이거는 무조건 불완전하다 말이야. which는 접속사가 될 수가 없거든. 이거는 무조건 관계대명사밖에 안 돼. 맞지? 그러면 이렇게 물어보면 앞쪽보다는 힌트가 어디에 가 있겠어? 뒤에 있다는 거예요. 뒤에. 뒤로 가볼까? 자, people 주어 맞지? want 동사야. 여기 있는 to choose부터 목적어야. 자, 근데 의문사를 이용했다. 간접 의문이겠지. 하나, and야. 또 의문사를 이용했다. 그 다음에 주어 동사야. 요게 두 개, 요래 되거든. 요 전체가 요 choose에 걸린다 이 말이야. 그러면 완벽한 구조네. 맞지? 완벽한 구조일 때는 선생님이 that을 쓰라 라고 얘기했고, 그 다음 B를 보자. 아이엔지니까 능동이고 이디니까 수동이제. 그럼 일단 뒤쪽에 눈이 가야 돼. 그런데 전치사 다음에 명사는 요거는 수동 관계에서 구십 퍼센트를 택한다 그랬거든. 문제는 앞에 나와 있는 theaters 얘가 주어라. 여기 find라고 하는 게 이 주어에 걸리는 동사입니다. 물론 여기도 다시 that이 생략됐어. 왜? 뒤에 다시 또 주어 동사가 나왔잖아. 이렇게, 그지? 따라서 이런 형태를 가지고 있네. 이렇게 큰 도시에 위치하고 있는 극장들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 C 같은 경우에는 to grow 부정사제 growing ing라. 역시 이, 이거 한번 봐봐. to나 ing는 일단 앞에 동사가 있는지 하나를 봐야 되는데, 자, 여기 보면 many부터 시작해서 organization까지가 이게 주어란 말이야. 그 다음 face가 동사가 되지. 직면하다. 그 다음 금융적인 압박감을 자, 늘어나고 있는, 맞지? 늘어나고 있는 금융적인 압박감을 직면하고 있다. 이렇게 될까 얘가. 원래 face가 얼굴이지, 명사로 쓰이면. 근데 얘가 동사가 되면 뭐뭇을 보다, 또 누구누구와 마주치다.
됐지? 무엇을 직면하다. 그래서 목적어 와야 돼. 그러니까 이거는 앞에서 늘어나고 있는 금융적인 압박감. 됐니? 자, 요런 형태를 가져야 된다. 그래서 삼 번이 이제 정답이 되고, 그 다음 칠십삼 번으로 가면, 자, 여기도 A를 한번 봐봐. 컴마가 찍, 찍혀 있다. 그죠? 그 다음에 여기가 돼 있잖아. 그럼 컴마가 있으면 쭉 가서 다른 컴마가 있는지 없는지 봐야 돼. 만약에 없을 때는 괜찮아. 근데 지금처럼 요래 돼 있으면 컴마 컴마 돼 있는 이 안에 거는 버려도 괜찮다. 그러면 얘가 뭐가 되노? 얘가 주어 아이가, 그죠? 그 다음에 뒤에 나와 있는 has, 이게 지금 단수 형태의 동사로 쓰는 게 맞단 말이야. 이렇게. 그 다음 이 번 같은 경우에도 보면 여기서 built로 돼 있거든. 그럼 얘가 동사가 될 수도 있고 피피가 될 수도 있어. 근데 그 뒤에 보면 자, it이라는 주어하고 began이라고 하는 동사가 아니나, 그지? 그러면 여기 있는 이거는 뭘까? 그건 당연히 과거 분사가 돼야 돼. 분사구문이 만들어지는 거야. 그리고 요 앞자리에는 당연히 여러분들 알다시피 being이라고 하는 것이 생략이 되겠죠. 그죠? 천구백십삼 년에 만들어진 이 말이야. 그 다음 삼 번으로 가보자. 삼 번의 구조를 보면 이 allow야, allow. 원래 allow가 허락하다 또는 뭐 허용하다, 가능하게 하다, 가장 기본적인 구조는 뒤에 목적어야. 맞지? 그리고 나서 뒤에 to 부정사 오는 요런 형태로 우리가 많이 쓰이거든. 일단 얘는 타동사기 때문에 목적어가 있는지 없는지 봐야 돼. 근데 지금 보면 allow가 없어, 목적어가. 대체. 그리고 요 앞에가 관계부사야. 자, 그럼 이제 이렇게 선행사를 하우스로 생각을 해서 잡았다. 관계부사 왔지? 그럼 주어 왔지? 자, 선생님이 관계부사가 오면 이것도 역시 뒤에가 어떤 구조가 돼야 돼? 관계부사는 완벽한 구조거든. 관계 대명사는 좀 불완전하다 하더라도 관계부사는 완전한 형태야. 그러면 지금 이 블랙이 주어고 나면 이게 뭐냐면 허락하다야. 흑인들이 허락하지 않았다? 그럼 목적 없으니까 이거는 완벽한 구조가 아니잖아. 그지? 그럼 이걸 만들어야 돼. 완벽한 구조를 어떻게 만드느냐? 자, 이 블랙이 주어기 때문에 수동으로 만들어 보자. weren't. 됐지? weren't. 그 다음에 allow를 피피로 만들어서 허락받지 못했다. 그 다음에 as를 붙이면 이 as가 당연히 전치사 다음에 명사에 해당하는 구조니까 부사구로서 이상이 없지. 청중으로서 흑인들이 허용이 허락을 받지 못했던 그런 극장. 대체 그 극장으로서 시작했다. 이상 없죠.
됐지? 자, 그 다음 이 사 번도 보면 여러분들 이 구조를 눈에 봐야 됩니다. 원래 강조 구문에 사용하는 구조야, 이게. it 다음에 wasn't 다음에 until이 대부분 많이 나오는데 요까지 요렇게. 그럼 until은 무조건 이거 접속사거든. 됐지? 즉 부사절을 어떻게 한다? 강조하는 거야. 접속사 나왔지? 주어 나왔지? 비동사 다음에 피피니까 이거는 뭐겠노? 당연히 수동태 아이가. 됐지? 그럼 너희도 알다시피 강조 구문 속에 부사절을 강조할 때 사용한다는 것. 그 다음 어, 뒤에 이 오 번도 보면 아폴로 다음에 이게 동사고 a부터 시작해서 place까지 했을 때, 자, 요 ed 아이가, 그지? 하이픈을 사용해서 이디가 돼서 이렇게 수식을 하는 거죠. 세, 세상을, 자, 그럼 renew니까 새롭게 된 장소. 그지? 세상을 새롭게 한 장소. 이상 없죠, 그지? 이거 수동관계니까, 그죠? 피피 써도 괜찮단 말이야. 자, 그래서 삼 번이 정답이 됩니다. 자, 칠십삼 번은 별표를 좀 해라. 이건 조금 어려운 내용이다. 그 다음 칠십사 번으로 가자. 자, 칠십사 번도 보면 맨 처음에 throughout 이거 전치사제. 그 다음에 목적어 of 잘립니다. space 콤마 찍어놓고 잘립니다. 그러면 전치사 다음에 부사구 먼저 나갔네. 그럼 당연히 주어가 와야 돼. 맞지? 그리고 여기는 뭐가 와야 되겠노? 그럼 동사가 와야 되겠네. 이렇게. 됐나? 그리고 요 뒤에 힌트는 자, orbit 요거 궤도제. 그러면 전치사 다음에 명사로 돼 있으니까 이것도 역시 수동이 돼야 된다는 거야. 능동이 되면 이게 목적어가 돼야 되거든. 근데 예를 들어서 일 번, 삼 번 이런 건 다 안 돼. 왜? 이거 다 능동이잖아. 그지? 그렇다면 been이 들어가 있는 구조, 수동이 되는 구조를 찾아야 된단 말이야. 그리고 여기에 주어는 또 복수니까, 그지? 단수도 안 됩니다. 따라서 have been put, 몇몇 우주 정거장이 궤도 속으로 놓여지게 되었다. 됐어? 자, 요런 구조를 갖게 되고, 자, B 같은 경우인데 한번 보세요. stayed ed입니다. 그 다음에 뒤에 보면 또 is야. 여기서 여러분이 힌트를 얻어야 돼요. 한 문장에 동사는 몇 개? 하나다. 그럼 이 stayed가 뭐냐? 자, 보세요. 원래 동사 뒤에 ed를 탁 붙여버려. 그러면 학생들이 헷갈립니다. 어? 이거 동사로서 과거형이 될 수도 있고, 맞지? 이거는 또 피피형인 과거 분사가 될 수도 있다. 그러니까 이디로 되어 있는 거는 둘 중에 하나라는 거야. 그럼 선생님 이거 어떻게 구별합니까? 간단해. 만약에 이디를 달고 있는 것이 동사의 역할을 하면 이거는 당연히 다른 동사가 오면 안 돼. 왜? 얘가 동사 돼버렸으니까. 근데 피피가 되면 이거는 분명히 전후에 다른 동사가 무조건 있어야 돼.
왜? 얘가 동사가 아니고 과거분사니까. 무슨 말이 됐냐? 다시 한번 시험 칠 때 ed를 붙인 꼴이 있다. 또 ed에 해당하는 거에 밑줄을 쳤다. 그러면 다른 동사가 있는지 없는지를 보고 얘의 품사를 결정해야 된다. 지금 같은 경우에 이 is가 지금 다른 동사가 있단 말이야. 그럼 얘는 동사가 될 수가 없다는 거겠지. 맞지? 그건 뭐냐? 바로 이렇게 수식하는, 따라서 관계대명사가 와줘야만이 이 동사와 연결이 가능해. 그러면 관계대명사 쓰고 있는 person이라고 하는 선행사에 who가 와야 돼. 왜? 얘가 동사니까. 당연히 주격이 돼야 되겠지. 이렇게 소유격과 같은 것은 될 수가 없더라. 됐어? 자, 정답은 사 번이 정답이 됩니다.